안녕하세요. 오늘은 삽목이 아닌 제라늄을 씨앗으로 심는 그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라늄 씨앗은 2월부터 6월까지 심으면 적정한 그 심는 시기가 되겠고요. 2월경에 심으면 3, 4, 5, 6, 7, 8 월을 지나서 가을이나 그쯤에는 아마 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트레이에다가 굵은 마사를 하나씩 올려주면 그 밑에 물은 빠지면서 흙은 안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실내에서 하기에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트레이에 올리고 이 위에 흙을 덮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씨앗을 심어 보도록 할까요? 저는 요번 씨앗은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씨앗은 보통 2월에서 파종을 2월에서 6월 사이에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봄에 씨앗을 제라늄에서 얻은 거면 8월에서 10월 그때 사이에 파종을 하면 그 다음 해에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파종 시기가 2월에서 6월 사이가 제일 적당하기 때문에 지금 저는 2월 초 요때 지금 파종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씨앗 통이고요. 요렇게 보면 아주 앙증맞죠? 요렇게 돼 있고, 파는 씨앗은 조금 좋은 게요. 이게 전부 다 그 약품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금색 같은 걸로 묻혀져 있죠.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소독이랑 그런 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키울 수 있어요. 제라늄 씨앗 진짜 작죠? 엄청 작습니다. 그래서 한번 떨어뜨리면 찾기가 어려울 정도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트레이에 준비를 해놓고 흙을 약간 이렇게 손으로 다져줍니다. 다져주고, 이거를 물론 물에다가 파종할 수도 있는데 바로, 근데 저는 그냥 바로 흙에다 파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파종하기 전에 링고 핑크, 그 다음에 메모리 퀵실버, 메모리 스타 이렇게 지금 name을 붙여놨고요. 요렇게 하나씩 집어서 요렇게 집어넣고 살살 한 다음에 이렇게 덮어줍니다. 너무 깊이 심지 않도록 하고요. 요 통은 나중에 또 잘 보관했다가 저희가 집에서 얻는 다른 씨앗을 할 때, 보관할 때 쓰면 용이합니다. 이렇게 넣고 톡톡톡 두드려 주고요. 이렇게 또 넣고 톡톡.
요 링고 핑크가 칸은 6개인데 지금 씨앗은 5개 뿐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5개를 심었고요. 나머지도 빠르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빠르게 심어봤고요. 저는 일회용 용기 포장하고 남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올리면 여기 밑에서 물받이도 되고 딱 이렇게 들고 다니기 편하고, 그래서 이런 일회용 용기를 모아놨다가 이렇게 사용을 한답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 물주기. 요 물주기는요, 발아가 될 때까지는 수분을 충분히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 3, 4일은 탈지솜 같은 거 깔고 아니면 키친타올 깔고 그냥 물에 담가두듯이 그렇게 보관을 하잖아요. 흙 속에 바로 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물을 진짜 수시로 자주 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한 2번 정도 이렇게 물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싹이 올라오고 나면 이제 이틀에 한 번, 그 다음엔 3일에 한 번, 4일에 한 번 그렇게 물을 하루씩 줄여가면서 이제 줍니다. 왜냐면 싹이 났는데 물을 너무 자주 주면 썩어버리겠죠. 그리고 집 안에서 키우는 환경이라 이게 또 되게 건조해요, 요즘은. 그렇기 때문에 아주 약한 뿌리가 나왔을 때 말라 죽어도 안 되고, 그리고 또 그렇다고 물을 많이 주면 약한 뿌리라 썩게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루씩 줄여서 물을 주는 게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당장 하루씩 줄이는 게 아니라 하루씩 이제 이렇게 지금 씨앗이 나기 전에는 하루에 2번씩 물 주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싹이 올라오면 하루에 한 번씩 물 주는 걸로 한 4일, 5일, 한 일주일 정도 그렇게 주고 잎이 또 났다 그러면 하루 줄여서 이틀에 한 번 물 주는 걸로 또 며칠 하다가 그 다음에 더 싸게 올라왔다 그러면 다시 이제 3, 4일에 한 번씩 주는 걸로 이제 적응을 시켜주는 거죠. 식물한테도. 식물을 이거는 그냥 어떤 제라늄들은 그냥 뿌려만 놔도 자기가 스스로 씨앗을 맺고 그냥 또 옆에 떨어져서 또 자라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 같이 베란다에서 키우는 식물 집사들은 정성을 들이지 않으면 그렇게 잘 자라기가 어렵습니다. 베란다에서 씨앗도 사실 맺기 힘들죠. 우리가 붓으로 붓질해주지 않는 이상은 벌이나 곤충이 있어서 그렇게 부비부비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요렇게 정성을 들여서 좀 해주면 얘네들이 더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렇게 물을 하루에 2번 정도 이 흙이 마르지 않게 그냥 쭉 수분이, 제가 하루에 2번이라고 했지만 너무 건조한 분들은 하루에 3번도 주셔야 돼요. 그래서 흙이 절대 마르지 않게 유지를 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편리한 게, 만약 요 밑으로 물이 흐르잖아요. 이 물이 흐르면 그냥 요것만 들어서 버리고 요거는 계속 요렇게 사용을 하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일회용, 이게 무슨 샐러드인가 야채인가 담았던 그 통인데 요런 거 좀 모아놨다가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라늄 씨앗을 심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